네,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유캔매직의 지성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. 어떤 이벤트냐면 저희 유캔매직샵에서 마술카드, 바이시클 카드를 제외한 어떤 카드를 구매하셔도 딱 한 덱만 구매하셔도 짜잔, 요 카드 커버 케이스를 무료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. 한정 수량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. 이 카드 커버를 딱 30개만 저희가 무료로 보내드릴 거라서 딱 30분, 30명 정도가 되겠죠. 그래서 혹시나 마술카드를 구매할 계획이 있으셨던 분들은 저희 유캔매직샵에서 주문을 하실 때 배송 메모에다가 유캔매직 구독자라는 내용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 카드 클리어 카드 커버 케이스를 무료로 함께 넣어서 서비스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카드 케이스를 왜 사용하느냐? 이걸 뭐 사실은 사용하셔도 되고 사용 안 하셔도 되는데, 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클리어 카드 케이스를 사용하시면 카드 케이스를 조금 더 오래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. 이걸 받으시면 어떻게 조립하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거를 먼저 이 선에 따라서 카드 케이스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딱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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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선을 따라서 딱딱딱 딱딱딱 접어주시고, 요 밑에 부분도 똑같이 선을 따라 접어주신 다음에 먼저 이 볼록 나와 있는 부분 말고 여기 이 가운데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먼저 접어주시고, 요거 양쪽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요 사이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짜잔, 완성이 됐어요. 이 완성이 된 상태에서 카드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카드를 한번 넣어 볼게요. 이렇게 딱 넣고, 요게 좋은 게 이 카드 케이스 요 뚜껑까지도 끼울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뚜껑 카드 케이스를 실제 사용하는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카드를 넣었다 뺐다 하실 수 있습니다. 짜잔, 이렇게 이제 투명 커버기 때문에 카드 케이스 디자인을 그대로 보여주면서도 이제 이 카드 케이스가 손상이 나지 않도록 좀 보호해주는 일종의 그냥 핸드폰 보호 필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거랑 비슷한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 클리어 커버 케이스를 딱 30개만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. 저는 지금까지 유캔매직의 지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